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어, 오랜만에 또 이렇게 어, 항공샷으로 네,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왔냐면요. 네, 영어입니다. 네. <laughs> 아이고야, 네, 영어, 네. 아이고. 저는 이제 둘째랑 다시 시작을 하고 있잖아요. 정말 다양한 어, 생각을 하면서 네, 진행을 하고 있어요. 새 학기 시작됐는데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희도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도 꾸준히 하려고 하는 게 있다면 첫째는 독서, 둘째는 수학, 셋째는 영어입니다. 사실 이거보다 더 많이 하고 있는 건 운동이에요. 운동. 운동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 또 둘째가 운동을 좋아하기도 하고 좀 여자친구다 보니까 더 운동을 더 열심히 시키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새 학기가 되고 이제 국어도 수학도 영어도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조금 우리 혼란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저 역시 좀 초심을 잡으려고 네, 자꾸만 막 학원이나 뭔가 돈을 써야만 뭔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마케팅들이 막 계속 들어오잖아요. 좀 유혹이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저희는 좀 그렇게 사교육 비용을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형편이 아니기 때문에 집에서 최대한 어, 교재나 책을 통해서 진행을 해보자 라고 둘째랑도 좀 다짐을 하면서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봤어요. 둘째 친구를 어떻게 엄마표 영어로 진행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아이표로 갈지. 그랬더니 드는 생각이 바로 세 가지였어요. 본질은 변하지 않아요. 네. 첫 번째는 꾸준함. 만약에 학원을 간다고 생각하면 학원 비용이 요즘에 막 삼십만 원, 뭐, 네, 반올림해서 정말 오십만 원도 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심지어 초등학생인데. 네, 저는 이렇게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어요. 네, 그래서 저희는 그냥 가정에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최대한으로 뽑아내야 되잖아요. 근데 꾸준한 만큼 중요한 게 없더라고요. 만약에 어떤 친구가 뭐 일주일에 세 번, 뭐 한 시간 반 아니면 두 시간씩 영어학원을 간다. 그럼 토탈 이제 six hours를 이제 투자를 하잖아요. 그럼 나는 우리 가정에서는 못하니까 이걸 어떻게 만회할 수 있는가? 그러면 이제 꾸준하게, 네네네, 매일 한 시간씩 또는 그 친구보다 더 열심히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하는 거죠. 매일 한 시간 또는 한 시간 반씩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우리 친구는 계속 노출은 되고 있는 거잖아요. 자꾸 경쟁 의식을 가지고 막 경쟁을 하면서 진도를 나가려고 한다기보다는 경각심을 가지고 있어야 좀 안일하고 좀 루즈하지 않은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자꾸 이런 식으로 숫자로 대입을 하는 거고요. 그냥 꾸준히 해야지 라고 하면 좀 막막하잖아요. 그러면 꾸준히 어떻게 얼마만큼 시간을 투자해서 할 건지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아이랑 지도하시는 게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어느 기관을 보낼 수도 없고, 네네네. <laughs> 그리고 시간도 없고 제가 라이드를 해줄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갈 곳도 없고, 저희는 그래서 이렇게 책이랑 아시겠지만 교재랑 다양한 서비스 통해서 아이와 활동하고 있어요.
이제 꾸준하게 하다 보면은 이제 궁금하잖아요. 아이가 자기주도 학습으로 언제 넘어갈 수 있는지. 음. 근데 이게 애기 애기, 그러니까 초등학교 저학년 때 막 자기주도 학습을 하게끔 너무 잘한다, 이거를 바라는 건 좀 어불성설인 것 같고요. 이제 이거를 처음에는 이제 엄마가 좀 솔선수범해서 하는 거를 보면서 아이가 좀 흉내를 내면서 진행을 하다가 점점 자기 페이스와 자기가 선호하는 그쪽으로 가게 되는 것 같아요. 꾸준하게 하기 위함도 있지만 자기주도 학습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네, 책과 교재와 서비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거를 조금 계속 발굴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어, 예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고 지금 공구로도 진행하고 있는 Spectrum이 있어요. 네, 이제 이거 가지고 아이랑 매일매일 조금이라도 막 무조건 막 한 시간, 한 시간 반 이렇게 하자는 것도 아니고 조금씩 하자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교재도 중요하지만 책 읽기, 네, 책 읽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또 책만 읽으면 아이들이 그냥 슝슝 넘어가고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 지나갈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국어처럼 국어도 우리 독해 문제집도 보고 뭐 맞춤법이라던가 사자성어라던가 막 이런 거 계속 책 보잖아요. 그런 것처럼 영어도 좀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꾸준함, 두 번째는 자기 주도 학습으로 가려고 노력을 하는데 아이는 사실 할 줄을 모르니 엄마가 하는 거를 조금 보면서 흉내를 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여기에는 뭐 스케줄 관리라던가 뭐 시간표, 교재들 어떤 식으로 구성해서 진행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아이가 배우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둘째랑 좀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게 있다면 Brain Quest라는 교재랑 Spectrum이에요. Spectrum은 저희 첫째랑도 굉장히 잘 사용을 했기 때문에 어, 둘째랑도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요. Reading Grade 원은 예전에 끝냈어요. 나름 글씨체도 되게 크고 아이랑 읽고 이걸 이해하고 이거 이제 질의응답하고 이러면서 좀 아이랑 학습을 했더니 이 한 권을 다 끝나고 나서 아이가 굉장히 자신감도 갖게 됐고, 그리고 이제 미국을 갔을 때 되게 많은 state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하나둘씩, 뭐 모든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하나둘씩 이제 알게 되는 그런 재미도 있었고요. 우리가 이제 실제 가봤던 그런 곳들에 대해서도 또 되게 반갑게 어, 읽었던 교재예요. 예를 들어 캘리포니아. 저는 중고등학교를 캘리포니아에서 나왔거든요. 이렇게 방문하면서 이제 캘리포니아에 대해서 이렇게 영어로도 배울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이런 메리트 또 알게 돼서 아이랑 좀 즐겁게, 나름 항상 즐겁진 않았어요. 당연히 어려우니까 그렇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자, Reading 원하고 이제 Reading Grade 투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그 와중에 아이랑 조금 살짝 꽂힌 게 있어요. 뭐냐면 스펠링이었어요.
그래서 스펠링이 뭐냐면, 아, 파닉스 언급을 한번 해볼게요. 파닉스가 제가 파닉스에 대해서 되게 좀 자세하게 많은 영상이 여러 개가 있는데 파닉스는 기본적으로 읽기를 하는 그 규칙을 배우는 거예요. 근데 영어가 뭐 많이 아시겠지만 역사적으로 짬뽕이 돼서 만들어진 그리고 계속 변하고 있는 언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뭐랄까 모음을 좀 제대로 알고 나면 읽을 수 있는 단어가 많아지는 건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먼저 하고 나면 읽을 수 있는 책들이 많아지고 sight word를 함께 하면 되게 좋죠. 그러면서 스펠링을 보는 거죠. 지금 저희 둘째가 살짝 꽂힌 교재가 이 스펠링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렇게 한 레슨에 저희는 어떻게 했냐면 어떤 spelling words를 배우는지 그리고 sentence 통해서 이제 대입해보고 word building 하고 어, 새로운 단어 배우고 그거 가지고 문장 쓰면서 incorrect words, 그러니까 스펠링 실수로 잘못 쓴 것들을 고쳐나가는 그런 거를 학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네 쪽 하는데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걸리더라고요. 이거를 좀 나름 하나만 파고든다기보다는 오늘은 스펠링하고 내일은 파닉스하고 그 다음날은 language arts하고 그 다음 writing하고 vocabulary하고 이런 식으로 자꾸 돌아가면서 계속 노출을 하고 있어요. Vocabulary가 grade 삼부터 있는데 얘는 조금 제가 첫째 때도 어렸을 때부터 시켰어요. 그 이유는 어근 같은 거 배우는 거가 전 좋았어요. 어근뿐만 아니라 뭐 synonym, 동의어나 반의어, 그 antonyms, 소리는 같은데 스펠링이 달라서 다른 의미인 거, 이런 게 우리나라 말에도 있잖아요. 뭐 배배배 이런 거. 타는 배에서 먹는 배를 먹었다가 배탈이 났어. 배가 아팠어요. 이런 식으로의 단어들이 있잖아요. 영어도 있거든요. 이런 거를 좀 하나둘씩 알아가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 Vocabulary Grade 삼을 첫째 때는 두 번 했어요. 어차피 한 번 하다고 다 기억하는 거 아니니까. 네, 그랬던 기억이 나고 Language Arts는 이제 이번에 좀 새로운 new 버전이 나와서 했는데 사실 저는 old 버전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조금 더 친숙해서 그랬겠죠. Language Arts 가지고 문법 다루고 Vocabulary 가지고 어근, 어원 배우고 파닉스 가지고 조금 더 내 거로 확고하게 하고 그러면서 스펠링 하면서 이제 따로 막 깜지노트 만들어서 만든다기보다는 이 스펠링 교재 통해서 확실하게 알고 가는, 이게 계속 겹쳐요. 이게 좋은 게 뭐냐면 Grade 투를 phonics도 하고 스펠링도 하고 language arts도 하고 reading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 단어가 계속 노출이 돼서 여기에서도 그 단어가 나오고 다른 교재에서도 또 나오기 때문에 계속 repetitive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이 저는 좋아서 계속 어 좀 이렇게 병행해서 하고 있어요.
Plan, block, plot, glove, Land.
그리고 이제 writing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냐고 라고 이제 문의를 주세요. Writing을 하려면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스펠링을 알아야지 거침없이 써내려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I read a book 라고 쓰고 싶은데 이 read라는 단어의 스펠링이 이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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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리면 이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막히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frustration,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좀 짜증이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 너가 writing을 하면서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스펠링을 몰라서 힘들어 하니 스펠링과 phonics와 vocabulary를 가지고 단어 스펠링을 조금 더 숙지를 한 다음에 너가 하고 싶은 말을 writing을 통해서 해보자. 그런데 어, 스펠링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에 계속 writing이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네, 이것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다른 교재들, reading이나 science나 이쪽에서도 계속 writing을 시켜요. 글쓰기가 기본이기 때문에 이제 영어를 배울 때 그래서 이쪽으로 조금 더 시간 투자를 한 다음에 어, writing으로 해보자 라는 전략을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저희 가정에서는 어떻게 초등 영어 로드맵을 가지고 가냐면 기본 책을 많이 봅니다. 진짜 제가 영상 통해서 소개해드리는 그 책들 뿐만 아니라 저희는 정말 다양한 국어책뿐만 아니라 영어책도 읽고 있어요. 책을 가지고 가면서 교재를 합니다. 그러면서 글쓰기를, 우리의 종착점은 글쓰기인 거죠.
어,
어, our
Our
쓰다 말았어.
friends.
Yep. There are.
There, there are fifty states in our country. No.
그래서 책을 많이 읽으면서 교재를 병행을 해요. 지금 글쓰기를 완벽하게 하는 건 바라지도 않아요. 네, 완벽한 거를 바라시면 안 돼요. 지금 이거를 하는 게 아니고 많은 책을 읽고 교재를 통해서 배우고 글쓰기를 하면서 나도 이런 말을 하고 싶고 저런 말을 하고 싶고를 시도해보는 그 과정을 초등 시기 때 경험을 하는 거예요. 완벽이 아니고 완벽을 추구하시면 안 돼요. 책을 읽는데 우리 아이가 얼마나 이해를 하겠어. 계속 읽으면 돼요. 네. <laughs> 저는 어, 기본적으로 청독을 선호해요. 왜냐면 우리 친구들이 단어를 노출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영어를 노출하려 하는 게 아니고 오롯이 책 통해서 하는 거잖아요. 영어를 진짜 제대로 들을 수 있는 게 책을 만날 때이기 때문에 청독을 기본으로 하고요. 이제 묵독은 뭐 예를 들어 자기 혼자 읽을 때, 근데 저는 혼자 읽는 거를 장려를 지금 하진 않고 오히려 청독, 음원을 최대한 구할 수 있는 책들 위주로 아이에게 노출을 하고 있어요. 아이가 못 읽어서 책을 못 읽는 게 아니고 아이가 혼자서 읽을 수 있지만 저는 계속 청독을 고집하고 있어요. 제대로 된 발음을 듣고 단어 하나하나를 몰라서 청독을 하는 게 아니고요. 예를 들어 Dear Mom, I'm having a great time at Uncle Pete's ranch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단어 단어를 읽는 경우가 있어요. Dear Mom, I am having a great, 이렇게도 안 하시겠죠. I am having a great time at Uncle Pete's ranch. 그러니까 하나하나가 보이는 걸 묶는 거. 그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은 그거를 좀 감을 잡는 데는 청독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음독이나 내가 스스로 읽는 거는 이렇게 교재 통해서 할 수밖에 없잖아요. 얘는 음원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거 통해서 나 스스로 읽어가는 걸 연습하시고 책을 통해서 최대한 음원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그 책을 통해서 청독하면서 아이랑 재미난 책을 정말 다양하게 많이 만나실 수 있기를 장려를 드리죠. 저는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가지고 갈 겁니다. 네. 이거를 어, 고집하는 학원들을 통해서 하셔도 되지만 네, 저희는 네, 그런 여건이 안 돼서 네, 가정에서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첫 번째는 좋은 책, 재미난 책, 아이가 좋아할 수 있는 책. 두 번째는 정말 좀 검증된 교재, 아이가 스스로 충분히 할 수 있는 교재, 그 레벨에 맞춰서. 네. 저는 아이가 reading 그 grade one을 작년에 했어요. 네. 막 이렇게 쉬운 거? 네. 쉬운 거로 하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글쓰기로 계속 넘어가려고 노력을 하죠. 이거는 국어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그래서 Spectrum, Brain Quest, hundred Words, 그리고 스콜라에서 나오는 Success With 그 교재, 영어 교재로 계속 돌릴 계획이거든요. 일 년 내내 그냥 그, 그 학년에 맞춰서 하면 충분하다. 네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런 식으로 로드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벌써 저희 둘째도 초등학교 삼 학년이에요. 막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잘하면 정말 좋겠지만, 네, 첫째도 그랬지만 둘째도 그런 경우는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상심하지 않고 언어니까 네네, 그냥 하면 되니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꾸준히 꾸준히 동기부여 말고 시스템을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저희는 기본 하루에 적어도 영어는 한 시간 정도는 노출하자. 그러면 국어는 당연히 더 많이 노출을 하겠죠. 그래서 적어도 한 시간, 왜냐면 저희가 지금 알-, 읽고 있는 책이 보통 사십 분 정도가 걸려요. 그리고 이 영어 교재, 예를 들어 영어 스펠링 네 쪽을 한다. 그럼 아까 언급해드렸지만 이십오 분에서 한 삼십 분이 걸릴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저는 이제 아이 보고 읽게끔도 시키니까 낭독을 하라고. 문제 푸는 것도 있지만 낭독도 시키고 꼼꼼하게 읽을 수 있게끔 장려를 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려요. 이런 식으로 가져가다 보면 아이가 이제 계단식으로 실력이 쌓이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재미난 책을 많이 노출을 하면 아이가 시키지 않아도 계속 보고 싶어 해요. 좀 그거를 포커스해서 진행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아, 우리 아이가 엄마가 영어를 잘 못해서 괜찮아요. 어차피 책 읽으면 제가 읽어주지 않고 영어 원서 통해서 듣고요. 교재도 어차피 답 나와 있는 거 저도 잘 몰라가지고 막 답 막 보면서 내가 컨닝하면서 아이랑 같이 학습하고 있거든요. 답 저도 잘 모를 때 많아요. 네네. 글쓰기도 grammar가 맞는지 틀리는지 스펠링 이런 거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거침없이 써 나가느냐, 그거를 포커스해야 되는 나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제가 막 엄청 막 노력해가지고 논문 쓰는 걸 revise 하는 것처럼 하고 있지 않거든요. 이 글쓰기 역시 책을 많이 보고 이 교재를 많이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실력이 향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완벽성을 추구한다기보다는 계속 꾸준히 하는, 자기 스스로 뿌듯함 느끼면서 하고 있는 그 과정을 즐긴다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희 가정에서는 이렇게 진행하고 있어서, 혹여라도 답답함을 느끼시는 가정이 계시다면 사실 저도 그렇다, 근데 답답하다, 하지만 그냥 이렇게 해야 되는 거다. 네네. 답답한 이유는 바로바로 아이들이 캐치 못하고 바로바로 잘 못하는 그 빨리빨리 그 아웃풋을 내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런 수는 없어요. 네. 마치 아이가 막 태어났는데 빨리 걸어라 이러는 거랑 똑같을 수도 있거든요. 아이들이 일단 고개 가늘고 <laughs> 네, 아시죠? 뒤집기 하고 스멀스멀 막 기어 다니다가 뭐 짚고 일어섰다가 어 갑자기 걷기 시작하는데 막 엄청 넘어지고 그 과정 우리 다 경험했잖아요. 학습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거를 인내심을 가지고 끊임없이 좋은 교재와 책 안겨다 주면서 응원하고 격려하면서 이끌어가는 그것이야말로 아이가 정말 결국은 원하는 실력을 향상할 수 있는 공부 감성 챙기면서 성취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 좀 오랜만에 생각 나눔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통해서 어, 좀 답답해 하실 수 있어요. 한데 어, 네, 그냥 이거예요. 네네네. 네. <laughs> 좀 뭔가 뾰족한 마법 같은 방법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그런 건 없어요. 네, 저도 그랬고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 그래서 초심을 잃지 않고 그냥 꾸준히 하는 게 답이다. 바른 방향으로만 가면 된다. 속도전 아니고 방향전이다. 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드리고요. 지금 Spectrum 공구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어, 자세하게 영상 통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